아, 잠깐만, 오바다. 우와! 우와! 야, 이걸 본다고요?
Go kick some.
가자. 들이대. 이것이 바로 제키죠? 와리가리 치고. 어? 안 되나? 우와! 우와! 아니, 저거 밀면서 넣기 가능하다고? 와, 지렸다. 나이스. 브롤볼 진 연구해볼 필요가 있는데? 저게 된다고, 진짜? 잡았지만 나도 죽었고. 아, 아파, 아파. 야, nice. Heal, heal. 피 사백십 차는 게 개꿀. 어, 뭐야. <laughs> 거의 꽁승이네, 이것도. 그렇지. 어? 아, 까비. 한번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었네. 야, 큰일났다, 이거. 조졌는데, 이거? 와. 아니, 저런 플레이가 가능하다고? 엄청 잘하네? 일로와. 밀기 나이스. 가자. 어, 야! 아, 실화냐? 이걸 못 넣어? 와. 난 당연히 넣을 줄 알았는데. 어? 구해줘야 되나? 어? 야. 뭐가 애매하다, 자꾸.
힐 좀! 아팡!
Moron!
아, 나 공 있으니까 이거 공만 들고 있다가 바로 슛 때리면 되지 않을까요?
Ah, got you good.
그렇지, nice.
Leave me alone! Time to go to work.
좋아, 가자.
Why I order?
골이다, 이거. 골 넣었죠? <laughs> 아주 쉽습니다.
What the f was that?
각 나오면 그냥 뛰면 됩니다.
Go to work.
제키는. 아,
Holy!
그렇지. 오졌다. 패스. 그렇지.
Out of my way, jabroni! Hey, watch out, Chowderhead!
아, 서지도 짜증나는데. 우와, 콜트가 잘 박았다. 가자. 어? Nice?
Please, let's go this some. Hey, leave me alone!
어어어. 어어어. 뭐야, 저건.
That's what you get!
저게 되나요, 근데? 잘못 쓴 거겠지?
You dirty!
왜 안, 아이씨. 어. <laughs> 다행이다.
Out of my way, jabroni!
어서 와라. Nice. 바로 잘라주고. 그렇지. 골입니다. 깔끔했죠?
I'll stick a in your kick some moron!
아, 잠깐만. 오바다. 우와! 우와! <gasps> 야, 이걸 본다고요? 와, 미쳤다.
I'll fix this situation. Why I order?
와리가리 하면서, 와리가리 하면서. 아, 진짜 근데 은근히 얄밉네? 팸? 은근히 아파. 어, nice.
I got plenty more where that came from.
모티슨 나 못 막지.
What the f was that? I gotta work.
이게 이쪽으로 돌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네.
못 넣었어? 제발. 아우씨, 나이스.